자, 181번 문제 볼게요. 네, 저 181번 문제는요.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이등변 삼각형인 사각뿔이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결론적으로 얘는 뭐 구하는 거야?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혹시 잊어버린 사람이 있을까봐 미리 한번 사각뿔 혹은 이 뒤에 나온 원뿔까지 이 뿔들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을 한번 얘기해보면, 뿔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 한 밑면의 넓이요. 자, 이거에다가 뭐를 곱해요? 높이를 곱한 다음에 여기다 얼마를 곱하게끔 되어 있어? 3분의 1을 곱하게끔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요 식을 참조하면서 우리 지금 1번 OH 길이부터 먼저 구해볼게. 밑면의 길이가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니까 A에서부터 C까지, 자, 요 선분 보이시죠? 그쵸? 네, 요 선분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 알 수 있어? 얘가 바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요 놈의 길이가 얼마? 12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AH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 12루트 2의 딱 절반이 되는 거기 때문에 A부터 H의 길이가 얼마? 6루트 2가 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OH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지금 각 OAH를 보세요. 자, 얘가 몇 도야? 60도잖아, 그치? 자, 이 60도를 기준으로 OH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맞아, 60도랑 마주보고 있지? OH가 바로 높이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AH는 뭐가 되는 거니? 맞아, AH는 밑변이잖아. 자, 그럼 밑변의 길이는 주어져 있고요. 우리가 구하는 게 높이니까 뭐를 이용해서 OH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어? 맞아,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지. 자, 그럼 탄젠트 60도가요. 6루트 2분의 뭐가 되는 거야? OH가 되는 거지. 자, 그럼 탄젠트 60도가 얼마였어? 루트 3이었잖아. 자, 요거를 이용해서 지금 여기 있는 식을 이용해서 OH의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OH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똑같이 6루트 2씩 곱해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OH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6루트 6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그럼 OH의 길이를 구했으면 이제 사각뿔의 부피는 어렵지 않죠? 자, 지금 밑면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밑면의 넓이가 12 곱하기 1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얼마야? 6루트 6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얘가 뿔이니까 여기다 얼마를 곱하라고 했어? 맞아, 3분의 1을 곱하라고 얘기를 했지. 자, 여기에 주어진 식을 우리가 계산하면 정답이 얼마? 맞아, 288 루트 6이 정답이 되는 거야.